너무 예쁘고 좋아서 여기 남아있는 거겠지.
야, 역시 역시.
진짜 명불허전이다.
이거는 이건
명불허전이다.
이건 진짜 사기야.
아, 죽이네, 얘.
죽이네.
이건 진짜 사기야.
눈물 날 뻔했다, 얘.
진짜 아픈 길 플러스 마이데이는 좀 세. 이상하게 좀 그래. 아 가사 누가 썼어? 씨. 아
진짜 누가 썼냐 정말. 겁나 웃긴 게 지가 써놓고 이렇게 무릎 나가는데 지가 이제 눈물 이렇게 차올라가지고 그냥 아이고 그냥 아주 별꼴이란 별꼴이야 그냥 적당히 해 임마 강영현.
왜 이러는 거야 너 아, 아 좋아요. 좋습니다. 자.